안녕하세요, 준희쌤입니다. 오늘 삼 년 동안 실제로 출제된 시험 문제 완전정복 사 탄의 시간이에요. 어, 표준교재는 이십일 페이지부터 육십일 페이지까지의 내용이며 요양보호 관련 제도 및 서비스에 대한 문제, 마지막으로 이십오 문제, 어, 뽑아봤습니다. 완전정복 이 탄, 삼 탄에서 이 요양보호 관련 제도 및 서비스에 대한 문제가 추가적으로 더 있기 때문에 이 탄, 삼 탄을 못 보신 분들은 영상을 꼭 보시고 마지막 이십오 문제 보시기 바랍니다. 자, 네 번째 영상 시작해 볼까요? 저는 문제 전체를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약 삼 초 후에 답을 알려드립니다. 만약에 시간 안에 답을 못 찾으신 분들은 동영상 정지하고 풀어보세요. 문제 일 번. 다음 사례에서 노인이 실천한 노인 복지 원칙은 보기를 보겠습니다. 교사로 은퇴한 노인이 지역 아동센터 아동을 대상으로 한 교육봉사단체를 조직하여 활동함. 이것은 어떤 노인 복지 원칙에 해당이 됩니까? 일 번 독립의 원칙, 이 번 평등의 원칙, 삼 번 보호의 원칙, 사 번 참여의 원칙, 오 번 존엄의 원칙. 정답은 사 번 참여의 원칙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보기를 보면요, 이 교사로 활동해서 은퇴하신 분이 교육봉사, 이제 재능 기부 하시려고 그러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노인들을 위한 뭐 사회운동을 하고 단체를 조직하고, 또 제일 많이 나온 게 이 봉사활동을 한다, 어디 센터에 가서, 어, 자기의 재능기부 봉사활동을 한다, 이런 것들은 참여의 원칙이 되겠습니다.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문제 이 번. 노인 장기 요양보험 등급 인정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일 번 장기 요양 인정은 지방자치단체에 신청한다. 이 번 장기 요양 인정 점수에 따라 팔 등급으로 나뉜다. 삼 번 국민건강보험공단은 장기 요양 인정 조사표에 따라 작성된 조사 결과서를 등급판정위원회에 제출한다. 사 번 보건복지부는 일 차 장기요양 등급 판정을 심의하여 최종 판정한다. 오 번 노인성 질병 대상자는 의사 소견서 없이 장기요양 등급을 판정받는다. 정답은 삼 번 국민건강보험공단은 장기요양 인정조사표에 따라 작성된 조사 결과서를 등급판정위원회에 제출한다. 이게 정답이 되겠죠. 자, 일 번, 이 번, 사 번, 오 번은 왜 틀렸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번 영상에서도 계속 문제가 나왔듯이 장기요양 인정을 제출하는, 신청하는 곳은요, 기관이지 지방자치단체가 아니에요. 그 다음에 이 번, 장기 요양 인정 점수는 팔 등급이 아니라 이거는 외우셔야죠. 이제 오 등급으로 나뉩니다. 이 문제 계속 나오고 있네요. 다음 사 번 보시면 보건복지부는 일 차 장기 요양 등급 판정이 아니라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한다 그랬죠. 공단입니다. 자, 그 다음 오 번은요. 의사의 소견서 없이 틀렸습니다. 자, 그래서 삼 번 골라주시면 되고요. 문제 삼 번. 가족이 부득이한 사유로 노인을 돌보기 어려울 때 일정 기간 입소시켜 서비스를 지원하는 장기요양급여는 일 번 단기보호, 이 번 방문목욕, 삼 번 방문간호, 사 번 방문요양, 오 번 기타 재가급여. 정답은 일 번 단기보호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가족이 부득이한 사유로 노인을 돌보기 어려울 때 또 일정 기간 입소시켜서 이 장기요양급여 서비스를 해주는 거는 바로 단기보호가 되겠네요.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문제 사 번. 요양보호 서비스에 대한 지식과 기술로 대상자의 불편함을 경감하는 요양보호사의 역할은 일 번 옹호자, 이 번 촉진자, 삼 번 숙련된 수발자, 사 번 정보 전달자, 오 번 동기 유발자. 정답은 삼 번 숙련된 수발자, 이게 정답이 되겠죠. 여기서 키워드는 지식, 기술 이런 것들이 높은 요양보호사 선생님들은 대상자에게 높은 서비스를, 질 높은 서비스를 제공하고 만족도를 준다. 그래서 숙련된 수발자입니다 라고 했어요. 그래서 이 요양보호사 역할을 물어보는 문제가 자주 출제가 되고 있죠. 예, 영상 계속 보신 분들은 또 나왔네 하실 겁니다. 다음 넘어갈게요. 문제 오 번. 장기요양 기관이 청구한 급여 비용을 심사하고 지급하는 기관은 일 번 행정복지센터, 이 번 국민건강보험공단, 삼 번 건강보험심사평가원, 사 번 한국노인인력개발원, 오 번 한국사회보장정보원. 정답은 이 번 국민건강보험공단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넘어갈게요. 문제 육 번. 다음에서 설명하는 노인복지의 원칙은 보기를 보겠습니다. 노인은 가능한 한 오랫동안 가정에서 살 수 있어야 한다. 노인은 개인의 선호와 변화된 능력에 따라 적응할 수 있는 환경에서 살 수 있어야 한다. 이거는 어떤 노인복지의 원칙입니까? 일 번 참여의 원칙, 이 번 독립의 원칙, 삼 번 통합성의 원칙, 사 번 평생교육의 원칙, 오 번 자아실현의 원칙. 정답은 이 번 독립의 원칙이 정답이 되겠죠. 자, 이 노인복지의 원칙 지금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시험에 나왔던 것들이에요. 그래서 이 원칙은 교과서 페이지 이십사 페이지부터 이십오 페이지를 꼭 보시면요. 참여의 원칙이 무엇인지, 독립의 원칙이 무엇인지 등등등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 넘어갈게요. 문제 칠 번. 장기 요양 서비스 전달 체계에서 국민건강보험공단의 역할은 일 번 의사소견서 발급, 이 번 장기요양 등급 판정, 삼 번 국고 및 지방비 지원, 사 번 요양보호사 자격증 발급, 오 번 장기요양 서비스 비용 청구. 정답은 이 번 장기요양 등급 판정이 정답이 되겠어요. 자, 이러한 문제가 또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는 등급 판정을 일 차로 하고 최종 판정은 등급판정위원회에서 한다 라고 했죠. 정답은 이 번입니다. 다음 넘어갈게요. 문제 팔 번 장기요양 서비스 이용 지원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일 번 서비스 모니터링 후 계약을 체결한다. 이 번 서비스 종료는 요양보호사가 결정한다. 삼 번 서비스 이용 계약 체결은 구두로 한다. 사 번 서비스 이용 시 장기요양 인정서가 필요하다. 오 번 서비스 제공 계획 수립은 기관 중심으로 한다. 정답은 사 번 서비스 이용 시 장기요양 인정서가 필요하다. 정답은 사 번이죠. 자, 일 번은 모니터링 후 계약을 체결한다가 아니라 계약을 먼저 체결해야 됩니다. 그쵸? 그리고 이 번은 서비스 종료는 요양보호사가 결정하면 안 되죠. 삼 번은요, 이용 계약을 구두로, 구두 말로만 하면 안 되죠. 계약은요. 오 번 서비스 제공 계획 수립은 기관 중심이 아니라 대상자 중심으로 하셔야 됩니다. 이런 문제는 꼭 맞춰주세요. 정답은 사 번입니다. 다음 넘어갈게요. 문제 구 번 요양보호 업무의 목적으로 옳은 것은 일 번 노인인식 개선 교육, 이 번 경제적 자립생활 지원, 삼 번 장기요양 인정 신청 유도, 사 번 노인 프로그램 인증 및 평가, 오 번 대상자의 신체 기능 유지 및 증진. 정답은 오 번 대상자의 신체 기능 유지 및 증지가 이 우리 요양보호 업무의 목적이 되겠습니다. 정답은 오 번 넘어갈게요.
문제 십 번. 요양보호 서비스의 제공 원칙으로 옳은 것은 일 번 필요한 경우 요양보호사가 판단하여 서비스를 변경한다. 이 번 대상자의 성향보다 시설의 규칙을 우선한다. 삼 번 서비스를 제공할 때 대상자의 잔존 능력을 고려한다. 사 번 대상자와 의견이 충돌하면 보호자가 해결하도록 한다. 오 번 치매 대상자의 돌발 상황은 동료 요양보호사와 의논하여 해결한다. 정답은 삼 번 서비스를 제공할 때 대상자의 잔존 능력을 고려한다. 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지금 이러한 문제 한 다섯 번째 풀어본 것 같지 않나요? 그쵸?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문제 십일 번. 노인 장기요양보험제도의 목적으로 옳은 것은 일 번 노인의 질병치료, 이 번 노인의 구직활동 연계, 삼 번 노후 건강 증진 및 생활 안정 도모, 사 번 장애 노인을 위한 수당 지급, 오 번 노인의 사회적 기여 촉진. 정답은 삼 번 노후의 건강 증진 및 생활 안정 도모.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넘어갈게요. 문제 십이 번. 다음 상황에서 이용할 수 있는 재가급여는 보기를 볼게요. 보호자가 뇌경색으로 장기요양 등급 판정을 받은 어머니를 낮 동안 맡아서 보호할 수 있는 시설을 찾고 있다. 이거는 어떤 재가급여의 종류입니까? 일 번 방문요양, 이 번 방문간호, 삼 번 노인요양시설, 사 번 주야간보호, 오 번 노인요양공동생활가정. 정답은 사 번 주야간보호. 이게 정답이 되겠죠. 어머니를 언제 동안? 낮 동안 이렇게 보호할 수 있는 시설을 찾는데요. 주야간보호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넘어갈게요. 문제 십삼 번. 장기요양비용 청구 및 재원 조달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일 번 국가는 장기요양보험료 예상 수입액의 십 퍼센트를 부담한다. 이 번 장기요양기관은 본인 부담금을 보건복지부에 청구한다. 삼 번 국민건강보험공단은 급여 비용을 지방자치단체에 지급한다. 사 번 장기요양보험료와 건강보험료는 각각 독립회계로 관리한다. 오 번 의료급여 수급권자의 급여 비용은 장기요양기관이 전액 부담한다. 정답은 사 번 장기요양보험료와 건강보험료는 각각 독립회계로 관리한다. 따로따로 돈을 예산을 관리한다. 이게 정답이 되겠죠? 사 번이 정답입니다. 넘어가겠습니다. 문제 십사 번. 다음에 해당하는 노인 장기요양보험 표준 서비스 유형은 간식을 포함한 식사돕기, 침대에서 휠체어로 옮겨 태우기. 이거는 어떤 표준 서비스 유형입니까? 일 번 정서지원 서비스, 이 번 신체활동 지원 서비스, 삼 번 일상생활 지원 서비스, 사 번 개인활동 지원 서비스, 오 번 기능회복훈련 서비스. 정답은 이 번 신체활동 지원 서비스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어, 조금 헷갈리시는 분들은 제가 계속 문제 풀면서 앞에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이 신체활동 같은 경우는 대상자를 만지고 접촉하고 하는 것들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침대에서 휠체어로 옮기려면 잡아드려야겠죠. 안아드려야겠죠. 어쩔 수 없이 신체 접촉이 됩니다. 그래서 신체활동 서비스고, 또 식사 옆에서 먹여드리고, 그쵸? 입에 넣어드리고 하는 것들은 어, 신체활동 지원 서비스다 라고 했습니다. 이 번이에요. 다음 넘어갈게요. 문제 십오 번. 다음과 같은 상황에서 요양보호사가 수행하는 역할은, 자, 보겠습니다. 대상자가 성희롱을 당했을 때 기관장에게 보고함, 학대 의심 사례가 발생했을 때 경찰서에 신고함. 이거는 요양보호사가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 거죠? 일 번 촉진자, 이 번 옹호자, 삼 번 교육자, 사 번 동기유발자, 오 번 숙련된 수발자. 정답은 이 번 옹호자가 되겠습니다. 보기에서 봤을 때 이 옹호자라는 거는 우리 어르신의 편에 서서 도와주려고 노력하는 거예요. 이렇게 안 좋은 상황에 있었을 때 기관장에게 보고해서 도움을 요청하고 학대를 받고 있는 분들을 구출하기 위해서 경찰서에 신고해주고 도와주는 것이 옹호자의 역할이다. 그래서 이 번입니다. 다음 넘어갈게요. 문제 십육 번. 대상자가 부양 의무자로부터 부양을 받지 못하고 최저 생활을 유지하기 어려울 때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공적 부조 제도는 일 번 국민연금제도, 이 번 고용보험제도, 삼 번 국민건강보험제도, 사 번 국민기초생활보장제도, 오 번 산업재해보상보험제도. 정답은 사 번 국민기초생활보장제도가 정답이 되겠죠. 여기에서 잘 모르시겠다면 이 공적부조제도는요 사 번밖에 없어요. 일 번, 이 번, 삼 번, 오 번은 사회보장보험제도예요. 그리고 부양 의무자로부터 부양을 받지 못하면 최저생활이 어렵겠죠. 그쵸? 그러니까 국가에서 최저생활을 할 수 있도록, 어, 수급자에게 돈을 주는 거. 이게 바로 국민기초생활보장제도이다 라고 했습니다. 다음 넘어갈게요. 십칠 번 노인 장기요양보험제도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일 번 주 야간 보호는 시설급여에 해당한다. 이 번 장기요양 등급은 일 등급에서 삼 등급까지이다. 삼 번 안정적 노후를 위한 소득 보장을 목적으로 한다. 사 번 장기요양보험의 보험자는 국민건강보험공단이다. 오 번 장기요양보험 사업은 건강보험심사평가원에서 관장한다. 정답은 사 번 장기요양보험의 보험자는 국민건강보험공단이다. 이거 정답이 되겠죠. 그럼 가입자는 네, 국민이죠. 그러면 일 번, 이 번 틀린 거 보면요. 주야간 보호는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번은요 삼 등급까지 했나요? 오 등급까지. 그리고 안정제 노, 소득 보장은 아니에요. 생활이죠. 그렇죠? 기본 생활. 오 번 장기요양보험 사업은 다음 넘어갈게요. 문제 십팔 번 노인 장기요양보험 제도의 재원 조달 및 비용 청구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일 번 장기요양보험료와 건강보험료는 통합회계로 관리한다. 이 번 재원은 보험료, 국가지원금, 본인 부담금으로 구성된다. 삼 번 장기요양기관은 급여 비용을 근로복지공단에 청구한다. 사 번 국민건강보험공단은 급여 비용을 등급판정위원회에 지급한다. 오 번 의료급여 수급권자의 급여 비용은 장기요양기관이 부담한다. 정답은 이 번 재원은 보험료, 국가지원금, 본인 부담금으로 구성된다. 이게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문제 십구 번 노인 장기요양보험 표준 서비스 중 일상생활 지원 서비스 내용에 해당하는 것은 일 번 세탁, 이 번 체위 변경, 삼 번 편지 대필, 사 번 병원 동행, 오 번 의사소통 도움. 정답은 일 번 세탁, 빨래를 해주는 건 일상생활 지원 서비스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다음 넘어갈게요. 문제 이십 번. 요양보호 서비스를 제공할 때 대상자의 상태의 변화와 약 복용 여부를 파악하는 요양보호사의 역할은 일 번 옹호자, 이 번 관찰자, 삼 번 중개자, 사 번 정보 전달자, 오 번 동기유발자. 정답은 이 번 관찰자가 되겠죠. 자, 약을 드셨는지 관찰하는 거예요. 상태가 어떤지 관찰하는 거예요. 열이 나는지 기운이 없는지. 그래서 여기서 역할은 관찰자입니다. 다음 넘어갈게요. 문제 이십일 번. 다음 사례에 해당하는 노인복지 원칙은 먼저 보기를 보겠습니다. 건강한 노인이 은퇴 후 일자리 지원 교육 프로그램을 이수하고 소득을 얻을 수 있는 직장을 구하였다. 이거는 어떤 노인복지의 원칙이냐? 일 번 독립의 원칙, 이 번 존엄의 원칙, 삼 번 평등의 원칙, 사 번 보호의 원칙, 오 번 통합성의 원칙. 정답은 일 번 독립의 원칙이 되겠습니다. 보기에서 키워드를 찾자면 직장, 취업을 하였다, 그리고 소득 이런 말들이 나오면요, 누군가에게 의지하지 않고 독립적으로 살 수 있다는 느낌 들지 않으세요? 그래서 독립의 원칙이 되겠습니다. 다음 넘어갈게요. 문제 이십이 번. 장기요양 인정 신청 및 판정 절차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일 번 장기요양 인정 신청서는 국민건강보험공단에 제출한다. 이 번 대리인이 신청할 경우 요양보호사의 동의가 필요하다. 삼 번 교육을 이수한 장기요양 기관의 직원이 방문조사를 한다. 사 번 지방자치단체장이 장기요양 인정 등급을 최종 판정한다. 오 번 요양보호사가 대상자에게 장기요양 인정서를 제공한다. 정답은 일 번 장기요양 인정 신청서를 국민건강보험공단에 제출한다. 이게 정답이죠. 나머지는 너무나 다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음 넘어갈게요. 문제 이십삼 번 장기요양급여 중 시설급여에 해당하는 것은 일 번 단기보호, 이 번 특례요양비, 삼 번 가족요양비, 사 번 주야간보호, 오 번 노인요양공동생활가정. 정답은 오 번 노인 요양 공동생활가정이 여기에서는 시설급여가 되겠습니다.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은 시설급여 아니에요. 일 번, 뭐 사 번은 재가급여고요. 여기 이 번, 삼 번은 특별현금급여가 되겠네요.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다음 이십사 번 요양보호 서비스 제공 원칙으로 옳은 것은 일 번 업무 효율을 위해 권위적인 태도를 취한다. 이 번 응급상황 시 우선순위에 따라 의료행위를 한다. 삼 번 대상자의 잔존 능력을 고려하여 서비스를 제공한다. 사 번 대상자의 생활 방식을 요양보호사의 기준에 맞춘다. 오 번 대상자의 사적 정보를 동료 요양보호사와 공유한다. 정답은 삼 번 대상자의 잔존 능력을 고려하여 서비스를 제공한다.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넘어갈게요. 이십오 번 다음에서 설명하는 노인 장기요양보험 표준 서비스 유형은 보기를 보겠습니다. 관공서에 동행함, 그리고 대상자의 공과금 납부를 대행함. 이것은 어떤 표준 서비스입니까? 일 번 정서 지원 서비스, 이 번 일상생활 지원 서비스, 삼 번 개인활동 지원 서비스, 사 번 신체활동 지원 서비스, 오 번 기능회복 훈련 서비스. 정답은 삼 번 개인활동 지원 서비스가 되겠어요. 이거를 일상생활 지원으로 생각하신다면 안 돼요. 일상생활 같은 경우는 아까 빨래라던가 청소라던가 분리수거라던가 이런 것들이 되겠고요. 개인활동 지원 서비스 같은 경우는 이제 본인 개인적인 일을 요양보호사 도, 도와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밖에 나갈 때 동행하고 뭐 은행이나 병원이나 이런 개인적인 업무를 볼 때 옆에서 보조해주고, 대상자의 공과금, 이것도 대상자 어르신의 개인적인 일이에요. 그래서 이것을 같이 납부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대행한다. 이런 것들이 이제 개인활동 지원 서비스가 되겠습니다. 정답은 삼 번. 자, 이렇게 해서 음, 자, 선생님들 요양보호 관련 제도 및 서비스 이 부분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이 년에 시험 나왔던 것들 다 뽑아봤습니다. 총 문제가 팔십오 문제였어요. 그래서 첫 번째 영상, 두 번째 영상, 세 번째 영상 다 합쳐서 확인해 보시면 어, 나왔던 문제가 계속 나오고 비슷한 문제가 또 보이고 그래요. 아, 선생님 저는 아무리 풀어도 모르겠다 이런 분들은요, 거기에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버리셔도 돼요. 다섯 문제가 나오는데 네 문제는 그럼 꼭 맞춰야겠다 라고 생각하시고 한 문제는, 어, 너무 모르겠으면 그냥 마음 편하게 버리셔도 됩니다. 선생님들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요. 앞으로 출제되는 문제들도 똑같이 또는 비슷하게 나오니까 이 요양보호 관련 제도 및 서비스 부분요, 많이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고 다음 영상 주제는 요양보호사 인권보호, 노인학대 등등등 계속 문제를 만들어서 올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